안녕하세요. 사운드밸리입니다. 오늘 뉴 로드글라이드, 뉴 스트리트글라이드 모두 장착이 가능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오디오. 자, 신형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젠 오디오라는 제품입니다. 프로세서 역할을 하게 되죠. 다음은 파워 앰프, 다이아몬드 파워 앰프고요. 프론트 스피커에 장착되는 다이아몬드사의 육 점 오 인치 스피커, 엘이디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엘이디 단자와 스피커 단자까지 모두 있고요. rear saddlebag에 장착될 다이아몬드 육십구 인치 저음과 고음까지 담당을 하게 됩니다. 음, 지금 보시는 거는 스피커 lead kit, saddlebag에 장착되는 스피커 lead kit입니다. 커팅을 한 후 프레임을 설치를 하고 육십구 인치 스피커를 장착하면 됩니다. 자, 로드글라이드, 스트리트글라이드. 오늘은 로드글라이드 먼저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음, 전부 탈거 후에 프로세서 젠이죠. 가장 중요합니다. 신형 바이크에 가장 중요합니다. 배선을 자르거나 커팅, 그 다음에 훼손하지 않고 jack by jack으로 이루어진 시스템. 순정 잭에 꽂고 젠이라는 프로세서에 꽂아만 주면 모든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중간 과정이 되겠습니다. 스피커 라인과 엘이디 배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부 안으로 매립을 해서 밖으로 노출되지 않도록 작업을 진행하고요. 스피커와 라인은 모두 잭으로, jack by jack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디오 튜닝을 살짝 해보겠습니다. 음, 앞에 스피커 장착이 됐고요. 뒤에 스피커도 장착이 됐습니다. 모두 장착이 됐고, 여기에 소리가 잘 나올 수 있게 프로세서를 만질 건데, 어, 젠을 이용한 튜닝이 들어갑니다. 이 젠이라는 프로세서를 노트북과 연결을 하여 각자 맞는 주파수 대역을 세팅을 하게 됩니다.
자, 작업은 모두 완성이 됐고요. 먼저 엘이디, 제일 손님들이 원하는 엘이디, 자, 온오프도 가능하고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안전에 문제없게 밝기 조절과 나머지 광량 조절, 그리고 작동 여부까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조금 어지러울 수도 있는데요. 이건 뭐 테스트니까요. 단색으로만 표시해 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파란색, 녹색, 사이클 모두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인사도 못한 채
완성됐고요.
빗방울이
전달력이 완벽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떨어져 내 눈가를 스쳐가네. 그대 얼굴이 번져가듯 우리 사랑도 흩어져 가요. 우산 하나 없이 서로를 마주본 채 차가운 빗속에 마음이 젖어가네. 비가 내리네 내 눈물처럼 그대 떠나는 길 위에 하늘마저 울어주네요. 참을 수 없다는 걸 알아도 비가 내리네. 그대의 뒷모습에 나의 사랑이 흘러내리네. 발걸음 멀어질수록 빗소리는 더 깊어져 그대 목소리.
Won't pretend it starts with a whisper, explodes in the end. So take my hand, let's tear the dark apart. I'll shout it, shout it with my heart. Even if my voice cracks, I'll let it break. Even if I'm scared, it's real, not fake. We're more than.
Lights are blinding my way tonight. Hearts are drum, it's beating right. The crowd is roaring, I feel the heat.